이제 올레7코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7.6km, 5, 6시간, 중간 난이도, 길은 올레 여행자센터, 서귀포 칠십리공원, 삼매봉 보름길, 외돌개, 북풍연덕, 외돌개 전망대, 돔베낭길, 솥불, 월평포구 1단계 바다올레, 올레7쉼터, 월평포구, 굿당 산책로, 월평아왜낭목쉼터라고 나오네. 옆에 스탬프가 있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현위치고 왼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여기가 올레 여행자 쉼터, 올레 여행자 센터입니다. 여기서 완주증이나 그런 걸 발급할 수 있고, 게스트하우스도 있는 것 같네요. 잘 수도 있고 카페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7코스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22년 6월 25일? 4일? 신학자 개념이 없어가지고 25일 토요일이네요. 21일 나가고 22, 23, 24 쉬었습니다. 푹 쉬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쉴까다가 너무 쉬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처음 오는 것 같네요. 처음 지나가 보고 아무튼 외국인이 좀 많습니다. 서귀포긴 한데 <laughs> 외국인이 많네요. 일단 첫 코스부터 아마 이쪽 산을 지나갈 것 같은데, 산을 갈지 공원을 둘러갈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가봐야죠. 오늘 토요일인데 차가 많네요. 지금 시간이 12시 한 30분 정도. 여기가 아랑 좋은 거리 그렇게 있습니다.
뭐 설명지에는 뭐 5, 6시간이라는데 17.5km 정도? 뭐 4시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늦어도 4시 반, 뭐 5시 전에 끝나겠죠. 아침도 먹었고 뭐 오늘 컨디션은 좋습니다. 발도 뭐 발바닥 물집도 다 나은 것 같고, 오늘 뭐 지금 날씨도 약간 흐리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네. 길만 안 틀리면 뭐 5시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가 종점인 아해낭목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리고 그 7코스 시작점인 올레 여행자센터가 뭐 6코스 종점 7-1 종점입니다. 여기로 들어가나요? 없으면 뭐 직진. 저 앞에 리본이 있네요. 처음부터 도로라서 또 그렇지만 뭐 초반만 도로고, 조금 있다가는 아마 산이나 뭐 해안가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오다가 7코스가 살짝 변경됐던데 뭐 리본만 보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해서 공원으로 가네. 간세가 나오네요. 첫 번째 간세. 이제 한 500m 걸었나? 아무튼 시작입니다. 아휴, 오늘 날씨가 갑자기 해가 뜨려고 하는데, 낮만 해도 비가 올 줄 알았는데 해가 떴네요. 왼쪽으로 바닥에 뭐 이런 간세 모양의 표시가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좀 전에 동으로 된 것도 봤는데, 아무튼 여기는 뭐 그냥 공원입니다. 하영올레? 어떻게 하네요. 화장실이 저기 있고, 여행자 쉼터라고 주위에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크 간세 모양입니다. 이게 리본이랑 같은 거겠죠. 여기도 있습니다. 일단 좌이죠. 아, 오늘 좀 날씨가 후덥지근하네요. 하영올레? 아이씨, 하영올레. 이름이 왜 하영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리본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재 생활 속 치유의 숲에 있던 심판이 여기네.
여기도 리본이랑 표라 해야 되나? 마크? 같이 있네요. 뭐 올레길이 좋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뭐 공원을 지나가는 거라 공원이 잘 돼 있다고 길도 좋네요. 뱀이 출몰 잦은 지역, 뭐 이런 개구리를 해야 되나. 아무튼 어제는 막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천둥도 엄청 치고 깜짝 놀랐습니다. 천둥 소리. 아우, 땀이 많이 나네요. 오랜만에 걸어서인지. 여기로 가야 하는 거겠죠? 물속에 잉어가 다시 이쪽으로 가라앉네요. 길이 조금 꼬불꼬불합니다.
사람이 많네요.
그냥 물이 위에서부터 모여서 내려와야 되니까 비 오고 있는 당시에는 안 오고 비가 그칠 때쯤 오는.
걸매 숲길 스탬프랑, 오우씨, 뭐야. 칠십리시공원. 이런 게 있네요. 폭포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기 마주 오시는 분이 계시네요. 응. 하영올레는 저쪽이고 올레는 이쪽이네요. 하영올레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냥 올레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뭐 둘 다 같이 받긴 했지만 다른 것 같네요, 길은. 놀이터가 아, 덥긴 덥습니다. 여기는 게이트볼장 잘 되어있네. 공원 이쪽으로 이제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원을. 아, 오늘 해 뜨겠네요. 덥습니다. 이쪽으로 예, 잠깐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세가 있어서 일단 이쪽으로 직진. 올라와서 바람은 좀 부는 것 같은데 덥네요. 땀이 좀 납니다. 저기도 이쪽으로. 일단 또 건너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한번 지나가 본 것 같기도 하고. 리본이 안 보이네. 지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아, 저기 지도 리본이 있습니다. 리본. 아, 시원합니다. 그래도 점점 해안길로 가고 있습니다.
3일 정도 쉬고 걷는 거라 조금 되긴 되네요. 근데 20일 날은 발이 아파서 쉬어야 됐고, 23, 24는 비가 와서 쉬어야 되고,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쉬었습니다. 아, 여기 삼매봉 가는 길이네요. 이쪽으로 삼매봉 갔습니다. 저는 일단 공사장 후에 아이고 좋네요. 여기가 삼매봉인데 올라가는 계단 쪽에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갔을 때. 그래서 우회하라고 나와요. 삼매봉 궁금하신 분은 삼매봉 오른 영상을 찾으시면 됩니다. 저는 다녀왔으니까요. 여기 옆에 뭐 외돌개라고 주차장 있고, 그 밑에 뭐 황우지 선녀탕 뭐 수영할 수 있는 곳이고, 그 앞에 뭐 외돌개라고 그냥 바다 위에 있는 바위입니다. 저는 뭐 다 봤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면 뭐 살짝 찍어드리고, 거기로 안 가면 뭐 직접 와서 보십시오. 외돌개도 뭐 한 번 정도는 볼만합니다. 뭐 다른 일행이 있으면 뭐 외돌개 밑에 선녀탕에서 뭐 수영도 하면 좋은데 저는 혼자라 안 합니다. 아무튼 삼매봉을 못 올라가네요. 우회.
저 밑에가 선녀탕이 있습니다. 바닷물로 된 수영장 같은 곳인데 파도가 치면 좀 위험하긴 합니다. 이제 곧 해안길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잠깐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가 뜨네요. 지금 장마 기간인데 날씨가 왔다 갔다 합니다. 일단 뭐 이쪽으로 계속 리본이 나옵니다. 원래는 뭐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공사가 좀 끝난 것 같기도 하고 합니다. 여기가 외돌개 주차장. 저쪽은 유료, 여기는 무료. 그렇습니다.
선녀탕으로 갈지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내려가라 표시가 있습니다. 일단 횡단보도로 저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저는 표시, 어이씨, 3km 17.6에서 3km 왔습니다.
빨리 와.
네, 처음에는 따끔따끔 하다가 욱신욱신 하다가.
돔베낭길 뭐 이런 게 있네.